직곡의 깨달음의 시. 오늘은 당나라 고승 규봉종밀 선사의 송, 진심과 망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각의 참 마음이 허망한 생각에 가려진 것이 마치 밝은 거울에 먼지가 낀 것과 같네. 지금 사마타를 작용하여 망념을 맑히니 객진번뇌가 이미 소멸하고 마음은 텅 비네. 이것으로 말미암아 시방의 모든 부처님이 나타나고 그러므로 범부와 성인이 본래 원융하도다. 나의 마음이 원래 부처님 마음속에 있거니 부처님이 나의 마음에 나타남을 어찌 의심하랴. 몸과 마음을 너그럽게 놓아서 혈맥을 따르고 면면히 출입함이 고요해서 소리가 없다. 여기에서 저절로 마음은 쉽게 안정되고 여기에서 부처님과 조사는 무생을 증득하네. 규봉종밀 선사는 속성은 하이며 법명은 종밀, 규봉은 호이다. 중국 당나라의 고승이며 화엄종의 제오조이다. 사천성 과주 서충 출신으로 어려서부터 유교와 불교를 배우고 이십팔 세에 도원선사를 만나 출가했다. 출가 후 화엄경소석을 보고 진관의 제자가 되어 화엄경을 연구했다. 유교도교를 불교의 입장에서 정의하여 상교일치설과 성교일치, 성교융통을 주장 전개했다. 상교일치설을 전개한 것은 원인론이다. 원각경을 세상에 반포한 공적이 크다. 종밀의 주요 저서로는 그의 성교일치 사상을 담은 선언제전집 도서가 있다. 이외에도 원각경과문, 원각경찬요, 원각경대소, 원각경대소초 등 많은 저서를 남겼다. 입적 후 당나라 선종이 정혜선사라 시호했다. 이상 규봉종밀 선사의 송, 진심과 망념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위 내용을 여러분의 마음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